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광역시 소상공인정책과 박진흥 주무관입니다. 현재 인천시 소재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 사이의 분쟁, 공급업자와 대리점 사이의 분쟁을 조정하는 업무를 맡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나눌 내용은 이 두 개 분야에 대한 분쟁 조정 제도에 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쟁조정 제도는 소송 등을 통하지 않고 분쟁 당사자 간 자유로운 의사의 합치를 바탕으로 신속하게 피해를 구제하는 제도입니다. 이에 따라 2019년 1월 가맹사업법과 대리점법 개정을 통해 지자체에서도 분쟁을 조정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우리 인천시에서도 이 신속한 피해 구제를 위해 가맹사업거래 분쟁조정협의회와 대리점 분쟁조정협의회 두 개의 협의회를 구성하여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분쟁조정협의회에서 모든 분쟁을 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두 개 분야, 곧 가맹사업거래 및 대리점거래에서 발생한 불공정거래 행위에 의한 피해를 구제하는 것으로 가맹사업법 및 대리점법에서 정한 내용 외 단순 민사사항 또는 형사사안 등은 조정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네, 있습니다. 분쟁조정 제도 외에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거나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하는 등의 방법이 있는데요. 다만 소송의 경우 변호사 선임료 등 많은 비용이 들고 판결이 있기까지 장시간이 소요됩니다. 또한 공정거래위원회의 경우에도 법 위반 시 가맹본부 또는 공급업자에게 과징금 부과 등 제재 조치를 가할 뿐 신청인의 피해를 직접적으로 구제하기에는 어려운 한계가 있습니다. 첫째, 분쟁조정은 소송 등 다른 제도와 달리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둘째, 분쟁조정 신청일로부터 60일 이내 처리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신속한 분쟁조정 및 피해구제가 가능합니다. 셋째, 전문가 출신의 조정위원이 공정하고 합리적인 조정안을 제시하여 분쟁 해결 가능성이 높습니다. 넷째, 조정이 성립되어 조정조서 작성 시 법원의 확정 판결과 같은 효과가 발생하는데요. 만약 상대방이 합의사항을 불이행할 경우에 곧바로 강제 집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속한 피해 구제가 가능합니다. 원칙적으로 인천시에 소재한 가맹본부, 공급업자 또는 가맹점 사업자, 대리점이 분쟁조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인천시의 분쟁조정 절차 진행 중에 상대방이 민사소송을 제기하였다면 안타깝게도 더 이상 조정 절차를 진행할 실익이 없다고 판단하여 동조정 절차는 종료됩니다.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당사자의 자율적 의사를 전제로 진행되는 조정제도의 특성상 피신청인이 조정 거부 등의 의사를 표시할 경우에 신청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조정 절차가 종료되기도 하고 신청인의 요구사항이 전혀 수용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다른 제도에 비해 당사자 모두 시간, 비용 측면에서 부담이 적고 분쟁조정 과정에서 스스로 법위반 행위를 인지하여 향후 분쟁을 예방할 수 있기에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당사자 모두에게 유익한 제도를 할 수 있습니다. 피신청인은 분쟁조정협의회의 출석 및 자료 제출 요구의 불응, 협의회의 조정안 불수락 등을 통해 분쟁조정을 거부할 수 있고 분쟁조정과 별개로 소송 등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분쟁조정 신청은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에서 가능합니다. 먼저 온라인 신청은 공정거래 분쟁조정 통합 시스템에서, 오프라인은 인천시 소상공인정책과 공정거래팀에 방문하시거나 우편 등의 방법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공정거래 분쟁조정 통합 시스템에서 분쟁조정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 후 주장에 대한 입증자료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입증자료에는 내용증명, 이메일, 문자 등 당사자 간 수발신 자료가 모두 포함됩니다. 분쟁조정이 신청되면 조사 공무원이 신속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분쟁조정협의회의 심의 의결을 통해 분쟁 당사자에게 그 결과를 통지하고 공정거래위원회의 결과 보고를 통해 최종 종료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당사자 출석 조사를 통해 서류와 통화만으로는 확인하기 어려운 사실을 발견할 수도 있고, 얼굴을 보며 대화하다 보면 격해져 있던 감정이 누그러져 생각보다 쉽게 분쟁이 해결되기도 합니다. 본사와의 분쟁이 발생할 경우 어디에 어떠한 내용으로 그리고 어떤 서류를 준비하여 신청해야 할지, 분쟁조정 신청으로 본사와의 관계가 더 악화되지는 않을지 등에 관해 많은 고민이 있을 텐데요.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인천시 분쟁조정협의회에 분쟁조정을 신청해 주십시오. 저희가 신속 공정한 조정과 빠른 피해 구제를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